네. 미국 원전 수출 계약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올해 일월 한전 한수원과 미국 웨스팅하우스 사이의 합의는 체코 원전 수주뿐 아니라 K 원전의 미국 시장 진출 교두보를 마련하는 윈윈 협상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은 돌연 이를 불공정 계약이라며 정치적 선동을 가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전문가 출신인 한수원 사장은 감내하고도 이익을 남길만 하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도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계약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과의 중장기적인 원전 협력 관계를 구축한다면 결국 K 원전의 마이너스보다 플러스가 훨씬 더 큰 계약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만약에 이 협약이 불리한 협약이라고 한다면 삼천오백억 불 투자와 천억 불 구매에 자동차, 철강, 관세 폭탄까지 간 쓸개 다 내준 이재명 정권의 관세 협상은 을사늑약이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주 한미 정상회담에 맞춰서 한국 원전 산업이 미국에 진출하는 원전판 마스가 협약이 체결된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이 불공정하다고 주장하는 지난 일월의 합의에 따른 계약입니다. 결과적으로 전임 정부의 유산으로 생색은 내면서 전임 정부에서 불공정 계약 프레임을 씌워서 망신을 주고 혼자 공로를 독식하겠다는 얄팍한 정치적 계산이 아닌지 의구심이 듭니다. 제발 얄팍한 정치 버리시고 굳건한 국익 챙기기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